안녕하세요 여러분. 9월 21일 수요일 우리 수요예배 다 드리기로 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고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주시는 말씀은 다니엘서 1장 8절에서 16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우리 히브리서 구약성경 다니엘서 1장 8절에서 16절 말씀입니다. 페이지 수로는 1230쪽입니다. 1230쪽 우리 보시겠습니다. 다니엘서 1장 8절에서 16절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고하니 하나님이 다니엘로 하여금 환관장에게 은혜와 긍휼을 얻게 하신지라. 환관장이 다니엘에게 이르되 내가 내 주 왕을 두려워하노라. 그가 너희 먹을 것과 너희 마실 것을 지정하셨거늘 너희 얼굴이 초췌하여 같은 또래의 소년들만 못한 것을 크게 보게 할 것이 무엇이냐. 그렇게 되면 너희 때문에 내 머리가 왕 앞에서 위태롭게 되리라 하니라. 환관장이 다니엘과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를 감독하게 한 자에게 다니엘이 말하되 청하오니 당신의 종들을 열흘 동안 시험하여 채식을 주어 먹게 하고 물을 주어 마시게 한 후에 당신 앞에서 우리의 얼굴과 왕의 음식을 먹는 소년들의 얼굴을 비교하여 보아서 당신이 보는 대로 종들에게 행하소서 하매 그가 그들의 말을 따라 열흘 동안 시험하더니 열흘 후에 그들의 얼굴이 더욱 아름답고 살이 더욱 윤택하여 왕의 음식을 먹는 다른 소년들보다 더 좋아 보인지라. 그리하여 감독하는 자가 그들에게 지정된 음식과 마실 포도주를 제하고 채식을 주니라. 아멘. 다니엘로부터 배우는 삶의 비결이라고 말씀을 보십니다. 다니엘을 통해서 배우는 삶의 비결.
옛날 중국 양나라에 고행이라는 여인이 있었습니다. 이 고행은 나라 안에서 유명한 아주 절세 미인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절세 미인이 운명이 박하다 그래서 그랬는지 어쨌는지 불행하게도 남편이 일찍 돌아가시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과부가 되어 외아들을 혼자 키우며 살았던 것이죠. 그런데 어느 날 이 고행이란 여인이 아름다움이 막 소문이 막 퍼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궁궐에서 이 소문을 듣던 왕이 이제 궁금한 거죠. 그래서 사신을 보내서 고행에게 입궁, 궁으로 들어와 봐라 하고 명령을 내리게 됩니다. 그러나 이 고행이라는 여인은 왕의 사신들에게 자기의 소신을 밝힙니다. 내가 두 지아비를 섬길 수는 없는 법이다. 비록 왕의 명령일지라도 이 일만을 결코 내가 따를 수 없다라고 단호하게 자기 의사를 밝힙니다. 그래서 그 자리에서 거절하고 칼을 딱 빼내고서는 옛날에 우리나라도 그랬지만 혼자 사는 과부들 항상 은장도를 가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홀로 사는 이 과부 주변에 남정네들이 업신여기고 그리고 함부로 할까봐 은장도를 갖고 다니면서 자기의 정절을 지켰던 그런 일들이 많았습니다. 근데 이 여인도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자기 칼을 빼서 자기 코를 베어버리는, 그리고 피 묻은 그 칼을 가지고 왕의 명령을 거역하는 나를 이렇게 내 손으로 형벌합니다. 죽자 하니 아들 때문에, 우리 외아들 때문에 내가 그럴 수도 없고 또한 왕의 명령도 따를 수도 없으니 이렇게 내 스스로 내가 형벌을 가하는 것입니다. 왕은 나의 아름다움을 고하지만 나는 이미 코가 없는 이런 흉한 몰골이 되었다고 전해주십시오. 그리고 사신한테 전달합니다. 사신이 돌아가서 왕에게 그 모든 일을 다 고합니다. 왕은 오히려 고행의 정절에 감동해서 덕고의대란 칭호를 내리고 그 정절을 표창하였다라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자, 왕도 참 훌륭하죠. 이 훌륭한 미인을 데리고 와서 왕비로 아니면 시녀로 삼으려고 했던데 그 부분에 대한 그 거절당한 얼마나 자존심도 상하고 어디 왕의 명령을 함부로 거절했나 하고 노를 발했을 건데 오히려 이 여인의 이 중심적인 마음을 읽고서는 그 왕도 굴복하고 그래서 큰 표창을 하게 됐다니까 얼마나 이 왕도 훌륭한 왕이죠. 오늘 세상은 참으로 점점 악하여집니다.
성도의 신앙을 실족케 하고 하나님으로부터 성도들을 분리시키는 믿음의 장애 요소들이 매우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에 온전한 믿음을 지키며 살아간다는 것은 점점 힘든 일이 되어가고 있는 것이죠. 그러기에 우리는 이 힘든 상황에 살 땐 더 하나님 은혜가 더 필요로 하는 것을 우리가 반대급부적으로 알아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오늘 주시는 그 예화 못지않게 정말 어려운 시대에 믿음을 잘 지켜나가고 결국엔 그 인생을 승리의 삶으로 이끌어 나갔던 사람이 하나 있었는데 바로 우리도 다 아는 바와 같이 다니엘과 같은 분을 들 수가 있습니다. 이 다니엘은 자기 나라에 혼자서 믿음을 지켜갔던 사람도 아니고 쉽게 얘기하면 우리나라도 8월달에 광복절을 맞이한 것처럼 일제의 치하에서 있었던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 중에 한 사람으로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던 그러한 젊은이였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과 함께하는 믿음을 가지고 자기의 인생을 마침내 큰 성공으로 인생의 삶을 마무리하게 되었다라는 그 얘기죠. 이 다니엘의 이 인생을 보면서 우리도 이 험난한 세대를 살아가는 바벨론 포로 시대는 아니지만 여러 가지 감염병의 시대고 그리고 홍수가 그 다음에 세계의 각각 곳곳에는 기근이 가뭄이 난무하고 기후의 온난화로 상황은 점점 점점 어려워지는 그런 세계화를 맞이하고 있거든요. 그럴 때 무엇보다도 신앙을 지키는 힘이 어떤 것이고 그것이 우리를 인생의 참다운 승리로 이끈다라는 것을 생각해 본다면 참 본받고 배울 바가 있겠다라는 마음이 드는 거죠. 그런데 이제 다니엘을 그러면 어떤 부분들이 우리도 같이 이제 모델링 삼아야 될 것인가 하면은 의로운 결단력이 그렇게 있었다. 결단력도 의롭게 결정하는 그런 마음의 단호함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뜻을 정해서 바벨론 왕이 지정하여 준 음식을 먹지 않을 것을 결심했고 그 결심을 환관장에게 알렸다는 것입니다. 왕이 지정해 준 음식은 이방신에게 봉헌한 후에 먹을 수 있었던 그 당시 우상제물이었습니다. 그것을 먹는 날에는 거룩한 백성인 우리 각자가 몸이 더럽혀진다는 생각을 하던 그 시대였습니다. 근데 신약시대에 이렇게 오면 바울 사도는 얘기하기를 음식이 우리를 그렇게 더럽히는 적은 없다. 하나님 주시는 음식이다. 정말 거기에 이방신 제물로 옮겨진 것이라고 생각 없이 우리가 그냥 주시는 거룩한 음식이라는 마음으로 먹으면 그건 해가 되지 않는다고 했는데 그 당시도 율법 시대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이방신에 대한 우상의 제물을 먹는 것은 굉장히 불경건하다고 생각했던 시절이었습니다. 그래서 다니엘도 먹지 말아야 된다고 뜻을 정한 것이죠. 이러한 다니엘의 결심은 그 당시에 왕의 명령을 거역하거나 진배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왕의 명령을 거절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단호히 죽음을 선택하는 그런 일이 있었다는 것이죠. 하지만 우리 경우에도 보면은 때때로는 이 다니엘과는 지극히 반대되게 작은 신앙의 결단을 내리는 일에 있어서도 무엇을 선택하고 무엇을 버릴까 하는 선택의 문제로 고민하며 갈등을 겪을 때가 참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결정에 여러 가지 번민 때문에 인생 전부를 허비하는 경우가 허다하게 되는 거죠. 왜 그렇습니까? 우리는 뭔가를 선택하는 데 있어서 가장 큰 문제는 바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 안에서 자신의 행동 방향을 설정하려는 결단이 확고히 서지 못한 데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직장 생활을 하며 직장에서 우리나라는 술 문화가 만행하는 그런 나라잖아요. 술자리에 상사들하고 술을 그렇게 서로 주거니 받거니 하는 거, 그거 나 안 하겠다라는 것들을 지키는 사람들, 그 사람들은 직장에 어찌 보면 상사로부터 미움받고 자리를 박탈당할 우려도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런데도 믿음으로 그걸 지키는 사람이 있다는 것이죠. 우리 병원에도 이제 간호사들이 회식하고 이러는 자리에 송년 마지막 모임을 할 때, 그럴 때도 이 술이 굉장히 많이 주거니 받거니 그 스트레스를 푸는 그들의 대상이 되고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 그 일들을 고민하는 어떤 간호사 선생님이 저한테 와서 목사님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술자리에 가서 술 거절하는 그런 용기가 있도록 좀 도와주세요 하고 이제 요청했던 적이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마침내 초기 신입 간호사였기 때문에 그게 이제 단호히 지켜져서 가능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술을 권하고 하는 그런 것에서 벗어날 수가 있었던 그 일들이 기억나네요. 여러분, 그렇지 않으면 주의를 지키지 말고 뭔가를 행해 나가야 한다라는 그런 일들을 또 우리가 맞닥뜨리고 있을 때도 있습니다. 혹은 이제 믿지 않는 친구들, 지인들에게서 성도로서 하지 말아야 할 일들에 대한 유혹을 받을 때도 얼마나 우리가 많이 있겠습니까? 이런 등등의 수많은 선택의 기로에 믿음의 사람들은 늘 서 있다라는 것이죠. 그럼 그걸 어떻게 물리칠 수 있겠는가? 이 다니엘은 어떻게 해나갔느냐? 믿음의 결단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 우리가 확실하게 알아야 되는 것은 말씀을 주님의 하나님의 말씀에 고정시키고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유혹을 과감히 물리칠 수가 있다는 것, 결단, 그런 거 마음을 가지고 있을 때만이 가능하지, 그러지 않으면 끌려가게 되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골로새서 4장 12절에 말씀하시기를 그가 항상 너희를 위하여 애써 기도하여 너희로 하나님의 모든 뜻 가운데서 완전하고 확신 있게 서 있기를 구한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완전하고 확신하게 서 있어라. 굳세게 버티고 있고 굳게 잡고 말씀 굳게 잡고 견고하게 서 있는 것, 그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끊임없이 성경 여기저기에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 하면 하나님께서 놀랍도록 은혜를 주시면서 우리를 시험과 갈등에서, 모든 시험과 갈등에서 우리를 자유롭게 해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뭐냐? 그런 이제 결단력을 내리고 난 뒤에 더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다니엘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환관장에게 그러면 내가 채식하고 vegetarian이 되는 거죠. 물만을 내가 한 10일 동안 먹겠다. 먹고 난 후에 네 왕의 하사한 그 음식을 먹은 젊은 청년들, 우리와 같은 그 사람들하고 10일 있다가 우리 서로 한번 비교해보자. 그러고 난 뒤에 니네들 판단해봐라 하고 이제 권면을 하게 됩니다. 그랬더니 그 얘기하는 그 의지들 하는 것들도 무슨 단호하고 철두철미하게 딱 잘라서 말하는 게 아니라 자신의 신앙을 지키려는 그 확고한 의지를 굉장히 아우러서 어찌 보면 굉장히 온유한 마음으로, 그렇지 않으면 다른 한편은 매우 지혜롭게 자신에게 그렇게 어찌 보면 닥쳐오는 큰 위기 상황이잖아요. 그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다니엘의 모습을 봅니다. 이제 공손하게 자기와 뜻을 같이 하는 다른 소년들을 대표해서 하나의 방안을 이제 이 환관장에게, 관원들에게 제시를 하게 되죠. 이 열흘 동안 이제 음식을 먹느냐, 이제 쉽게 얘기하면 고단백 고기 종류를 먹느냐, 그것도 우상제물이라는 그 좋은 진미를 먹느냐, 아니면 우리가 채식을 먹고 물을 먹으면서 얼굴 한번 비교해보자. 그때 가서 얘기해도 늦지 않지 않겠냐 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는 것 굉장히 지혜롭지 않겠습니까? 그 결과에 따라서 제공하는 음식 먹을 것이 아닐 것이냐 결정하자는 거죠. 하나님에 대한 전적인 신뢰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게 가능하지 않았겠습니까? 결코 하나님에 대한 전적인 신뢰가 없다면 제기될 수 없는 문제죠. 정말로 다니엘과 세 친구의 마음속에는 하나님이 절대적인 주권을 믿는, 없는 것도 있게 만들고 불가능한 것도 가능케 하시는 절대 권능에 대한 어떤 확고한 신뢰, 그러한 마음의 좀 확정이 있어서 그거에 대한 것을 자신 있게 내세운 것이기 때문이죠. 오늘날도 똑같습니다. 하나님을 섬긴다 하면서도 자신에게는 유익할 때는 하나님을 잘 공경하고 경외하는 척 하다가도 자기가 정말 목숨 앞에, 자기의 상황 앞에, 생활에 여러 가지 그런 우리가 결정의 앞에 놓여 되면은 조금만 불이익이 들어오면 우리 절대로 타협하지 않아요. 우리 그냥 그대로 그냥 휘둘려서 가잖아요. 그런데 이 하나님을 저버리고 정말 자기의 원하는 유익대로 결정하는 우리의 모습, 현대인들의 모습이란 말이죠. 그런데 이 다니엘은 전적 100% 확실하게 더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러한 상황으로 그것을 제시를 하는 거죠.
한 열흘간에 우리가 음식을 우리가 단식도 많이 하고 그렇게 하지만요. 채식하고 물만 먹게 되면요. 무엇보다도 그 이후의 그 결과가 분명하게 얼굴과 체격에 우리 피지컬한 부분에 컨디션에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이 다니엘이 제시한 방법은 그 당시 사람 볼 때 굉장히 어리석죠. 신앙과 육신의 평안 중 하나를 택해라 그러면 단호히 사람들이 우리의 평안을 택합니다. 육신의 평안이 중요한 거죠. 그런데 다니엘은 신앙의 정절을 택하는 거죠. 정말 나타나는 현상 그대로를 가지고 판단 처리하자. 그렇게 그 사람들한테도 신앙적인 어떤 보이지 않는 그런 사변적인 걸 가지고 얘기하지 않고 얼굴에 드러날 거 아니야. 우리 그러고 난 뒤 얘기하자고 얘기를 하는. 근데 결과적으로 뭐냐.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그동안 열심히 기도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런 이 다니엘과 친구, 세 친구의 얼굴이 산의 진미를 먹은 그 소년들보다 얼굴이 더 빛나는 거예요. 윤택해져 보이는, 건강해져 보이는 거죠. 그래서 15절에 이렇게 말하죠. 얼굴이 더욱 아름답고 삶이 더욱 윤택했다. 아마도 이 세 친구, 다니엘과 세 친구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열흘 동안 이 부정한 음식을 먹지 않은 그 결과는 얻어지는 결과보다 더 훌륭한 것으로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행하신 일이고 도우신 일이 아니겠습니까? 바로 이것이 우리가 쉽게 얘기하면 신앙의 승리다라고 얘기를 하고 기계를 지을 수 있겠죠. 지금 우리는 물질이나 권력이 제일이라는 시대에 살고 있다는 것 여러분 다 아시겠습니다. 특별히 예수님은 마태복음 6장 24절에서 뭐라고 하냐면은 한 마음으로 두 주인을 못 섬긴다 그래요. 왜냐하면 오늘날 우리는 한 마음으로 자꾸 두 주인을 섬기려는 마음을 성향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더 큰 문제가 뭐냐? 많은 성도들이 이것이 가능하다 그래요. 신앙도 액세서리로 가지고 있어야 되고 그것도 놓으면 불안하니까 또 내가 가는 이 갈 길도 유익을 따라서 가야 되고 그 두 가지를 늘 같이 병행해서 이 다리 저 다리 양다리를 걸치고 있는 거죠. 믿는 자들이 또 하나님 못지않게 돈이나 권력, 자기가 먹고 사는 문제 굉장히 바둥바둥 매달려 있습니다. 어찌 보면 세상 것들 더 의지하고 또 하나님 믿는 거를 또 그것을 자기의 무슨 어떤 보증처럼 생각하면서 그렇게 또 그쪽으로 방향을 틀고 갑니다. 그러나 다니엘은 자신의 인생을 이끌어줄 주인이 누군지 확실히 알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주인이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확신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래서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우리에게도 그런 다니엘 같은 전적 100% 이상으로 전적으로 의지하는 믿음의 확신이 필요로 한다라는 것입니다. 로마서 1장 17절에 말하기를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렇게 또한 히브리서 11장 6절에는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한다. 그렇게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는 자는 마침내 그렇게 하나님을 찾는 사람, 하나님 당신이 이렇게 상을 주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부여잡고 여러분 어려운 이 고비들을 잘 넘겨나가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는 뭐냐? 전적으로 하나님 의지한 것뿐만 아니라 행함이 있는 믿음을 보여주었다는. 10일 동안 진짜 채소와 물만 계속 먹는 거예요. 주여 주여 입으로만 하는 신앙이 아니라 행동으로 실천하는 믿음을 보여주는 거죠. 이 다니엘은 그 당시 이 바벨론 왕이 제공하는 여러 가지 세상적인 풍요, yes만 하면은 그에게 주어진 거는 전부 다 앞에 보장되어 있는 것이죠. 그런데 그것이 하나님을 향해서 큰 장애물이라는 걸 알고 일체 거절을 합니다. 자, 그런 모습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도전이 되겠습니까? 여러분, 행함이 있는 믿음, 마음속에 가득 찬 물질적인 풍요, 안락, 출세, 성공이라는 열망으로 우리는 다 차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 말씀을 실천해야 되는데 실행하지 못하고 머릿속에 하나님 말씀의 지식으로만 가득 차 있는 거죠. 아는 거는 많아요. 그러나 손과 발로 정말 우리가 실천하고 삶에서 이행해 나가야 할 부분은 점점 타협하는 쪽으로 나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자녀로서 믿음 가지고 행동하지 못하고 또 세상 사람들과 우리 똑같은 타이틀만 가지고 있지 세상 사람들 삶의 기준하고 가치관이나 그 모든 사조가 똑같아요. 그런 삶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 여러분, 야고보서 2장 17절에도 언급하듯이 행함 없는 믿음이 죽은 믿음이라고 얘기해요. 그건 믿음이 아니라는 거죠. 알맹이가 허약하고 껍질뿐인 그런 크리스찬적인 신앙인이다라고 우리가 일관하며 살아가지는 않은지 우리가 자기 스스로를 한번 점검해보는 좋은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초두에 제가 언급한 예화의 여인 고행이라는 여인이나 하나님을 하는 다니엘의 결단, 그것은 그 어떤 신앙의 정절, 자기 가치관의 정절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결국 다니엘 나중에는 승리하게 되는 그 원점이 뭐냐? 힘이 무엇이었냐? 그 원동력이 무엇이냐? 정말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그 신앙의 결실이 있었다는 것이죠. 하나님 뜻을 분별해서 말로만 아니라 결단하는 그 믿음을 행동으로 보여주고 하나님 앞에 행동으로 나타내고 하나님 그것을 책임져 주시는 거죠. 말만으로 하고 우리가 행동을 하지 않기 때문에 어불성설, 우리가 양간의 그 극간에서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얄팍한 신앙인이 되고 만다는 거죠. 여러분, 전능하신 하나님께 우리의 인생을 전적으로 맡기며 의지하는 여러분이 되고 저도 되기를 바랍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끝까지 우리를 동행하여 주시고 책임져 주시는 그런 승리자가 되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시리라 믿습니다. 우리 찬송가 490장 찬양하면서 오늘 수요예배 마치기로 하겠습니다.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